교육이란 어떤 것인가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내가 있는 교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인간의 일생인데 이건 백리길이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백리길 가운데서 초등학교 다닌다 하는 건 십리, 기차를 타고 오는 겁니다. 중학교까지는 이십 리, 고등학교까지는 삼십 리까지는 나라에서 키워줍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우리도 그렇게 됩니다. 고등학교는 다 나오고 그건 이제 무료로 키워줍니다. 왜냐하면 나라가 국민 키우는 건데 그건 가정 책임이 아니고요, 국가 책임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선진 국가는 전부 고등학교 졸업까지는 이건 나라에서 키워줍니다. 물론 월사금도 안 받고요, 에, 나라 키워줍니다. 그럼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에 못 가거나 안 가는 사람은 삼십 리까지 기차를 타고 왔죠. 그러면 졸업했으면 나머지 칠십 년은 걸어가야 되죠. 그래야 인생의 백리길 다 가는 거죠. 대학에 간 사람은 십 리도 기차를 타고 와서 사십 리까지 기차를 타고 오는 겁니다. 그럼 거기서 내려서 나머지 육십 리 가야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우리는 그걸 안 합니다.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못 가는 학생들은요, 내가 뭐 대학도 못 갔는데 뭐 대학도 못 갔는데 거기서 교육이 끝납니다. 대학 나온 사람들은 내가 뭐 대학까지 다 나왔는데 이젠 됐지 말죠. 거기서 끝납니다. 그럼 나머지 육십 리, 나머지 칠십 리는 누가 책임집니까? 그러니까 교육은 한평생입니다. 그래서 나보고 얘기하라고 그러면요, 이십오 년은 교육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한 삼십 년은 내가 교육을 했고요. 사회에 나와서 한 삼십 년은 교육을 주고받습니다. 직장에서 친구들과. 그러니까 교육이 일생 동안 계속되는 건데 학교 교육이 다 다 하게 되면 이건 아닙니다. 이건 우리 기성세대들이 상당히 그 노력해야 합니다. 아직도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이따만큼 이제 그런 사람들 볼 때는 참 고마운 분이다 그런 생각합니다.